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져HG 2.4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연식은 2015년 4월, 주행거리는 11만 4,263km이고요. 차량 외관 색상은 흰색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HG 차량은 후기형에는 이렇게 5구 안개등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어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실내는 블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2열 시트도 깔끔한 모습이고 스티어링 가죽 상태에 까진 부분 없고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블루투스 기능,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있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4,279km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사이드 미러, 드라이브 모드, 순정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보시면 이제 옛날 차량이라 이제 CD 플레이어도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등이 장착되어 있고, 휠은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뭐 깔끔해 보이고요. 타이어도 트레이드는 많이 남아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 상태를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이력 없음으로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차량가 1,050만원입니다. 이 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